비례대표 진도군 의회의원 당선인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박금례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2014-1호 당선증 새정치민주연합 박금례. 기한은 2014년 6월 4일 실시한 진도군 의회의원 선거에서 비례대표 선거구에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2014년 6월 5일 진도군 선거관리위원회. 다음은 진도군 의회의원 가선거구 당선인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김상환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2014-2호 당선증 새정치민주연합 김상헌. 기한은 2014년 6월 4일 실시한 진도군 의회의원 선거에서 진도군 가선거구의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2014년 6월 5일 진도군 선거관리위원회. 다음은 김인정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2014-3호 당선증 새정치민주연합 김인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박영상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2014-4호 당선증 무소속 박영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조규탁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2014-5호 당선증 새정치민주연합 조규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주선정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영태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2014-7호 당선증 무소속 장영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